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큐슈트를 만들고 이달 작가에게 투싱했어요나 이런 거 물어볼 거야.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건데, 하기 전에 이 다비드 칼리 작가를 여러분께 정식으로 소개드립니다. 해 자, 다비드 칼리 작가, 우리 환영해주세요. Grazie a tutti. Per me questo viaggio, questa settimana di tour in Corea è una grande sorpresa della quale devo ringraziare molte persone ma soprattutto Dal che ha voluto organizzarla. 어, 저에게 이번 한국 여행과 그리고 이번 주는 굉장히 놀라움으로 가득한 한 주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모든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달 대표님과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달 대표님께서 제 책을 몇년 동안 한국에 전달해 주셨습니다. e ho un po' perso la traccia di quanti fossero. Quando l'anno scorso mi hanno detto che erano 60 libri, io ho pensato che fosse un errore di traduzione. 어, 저는 사실 한국어로 저의 작품들이 번역이 된지꽤 되었는데요. 어, 어느 순간부터 한국에 몇권이 출간이 되었는지 잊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작년에 어, 듣기로는 6 0권 정도 어, 출간됐다고 들었는데요. 아마도 어, 몇권의 작품들이 좀, 어, 번역에 문제가 있어서 카운트가 되진 않은 것인가 라는 생각도 하긴 했습니다. Quando mi hanno detto e in o r e a avevo molti fan. 에게이로코노시티시모에케 뚜티 미 아스페따바노. 요 펜사토 케로 디체세로 솔탄토 펄 젠틸레짜. 멘트 인데체 포이 오 스코페르토 케에 베로 에퀸미리그라치 데세르 베니 사실 한국에 많은 팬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셔서 또 제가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길래 그냥 예상 의 친절한 말투로 이렇게 해 주시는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국에서 보니까 정말로 많은 팬분들이 기다려주고 계셔서 감사하는 말씀을 다시는 말씀을 한시 전달 드한번전습 드리고 싶습니한국 <laughs> <laughs> 어, 팬들이 한국드 칼리 작가를 서도 한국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한국에서도 한국에 한국인들이 많고, 팬이 많다고 하셨는데, 왜제 취향은 아닙니다. 네. 어, 어, 이런 것 같아요. 글은 깊은데. 하시고 다니는 건 자유롭고. <laughs> <laughs> 음, 맞아. 입을 <laughs> 음, 열면 달변이고 가끔 행동은 유머러스하고. Eu you want